자, 집합의 뜻과 표현입니다. 자, 일단은 단어들, 용어들을 좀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봅시다. 집합과 원소예요. 일 번. 자, 집합. 자, 집합 동그라미. 자, 밑줄 합시다. 어떤 기준에 따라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거지. 어, 우리 반에서 안경 쓴 사람들의 모임. 그러면 딱 명확하게 딱 세 분 나오죠. 그지? 여기 딱 이 친구들 세 명 모아둔 거. 이런 모임을 우리는 집합이라고 한다고. 자, 그 다음에 원소, 동그라미. 원소는 뭡니까? 방금 그 안경 쓴 친구들 세 명 있지? 뭐 서연이, 륜이 이런 식으로 이 친구들 하나하나를 우리가 원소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말한다. 자, 집합과 원소 사이 관계. 일 번. 자, 여기는 이제 밑줄 안 하고 한번 읽어봅시다. 자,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집합하고 원소가 있을 때, 자, A가 집합 A의 원소이면 이 표현을 어떻게 하냐? 자, A가 집합에 들어갑니다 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기호가 이쪽으로 이렇게 입이 벌어집니다. 그리, 그러면서 삼지창으로 이렇게 쓰는 거야. 어, 그래서 요 기호 표현에 밑줄을 한번 해주세요. 어, 원소일 때는 요렇게 어, 속한다 또는 원소이다 라고 할 때는 집합에다가 입을 벌려야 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B가 A의 원소가 아닙니다. 어. 자, 이때는 어떻게 합니까? B는 A 집합의 원소가 아니다. 아니다는 보통 어떻게 썼어? not이었지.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얘는 그게 이 번. 그래서 이것도 한번 밑줄. 어. 원소일 때와 아닐 때 차이예요. 간단하죠? 자, 봅시다. 자, 밑에 예시 살짝 볼게. 사의 양의 약수의 모임이 있어요. 자, 그럼 양의 약수라는 거는 뭐가 있을까? 일, 이, 사가 있겠지. 세 가지가 있네요. 그럼 일, 이, 사를 전부 다 원소니까 삼지창 모양으로 쓰고요. 예를 들어서 그럼 삼은 원소입니까? 하면 원소가 아니죠. 그래서 삼은 not을 그리면 된다. 오케이? 자, 밑에 집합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별표 한번 할게요. 표현 방법. 어떤 집합이냐? 오 이하의 자연수의 모임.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럼 집합 표현이 세 가지가 있는 거야. 딱 지금 떠오르는 원소들은 정해져 있죠. 누구겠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잖아. 이 다섯 개를 표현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원소 나열법이야.
자, 원소 나열법으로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말 그대로 원소를 그대로 나열해서 쓰기만 하는 거죠. 자, 대신에 그럼 집합은 딱히 큰 기호 있습니까? 이거 집합 기호 이것만 딱 하나 있으면 되거든. 물론 표현은 쓰기 방법을 좀 사람마다 다른데 여러분 편한 대로 쓰세요. 집합 기호로 좀 볼만한 걸로. 쌤은 이렇게 씁니다. 어, 이렇게 쓰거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기호를 꼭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제시법. 자, 조건제시법이 뭡니까? 조건을 제시를 했을 때 거기에 만족하는 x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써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특이한데 잘 보세요. 자, x들의 모임입니다. 봐. 그 x가 뭡니까? x는 뭐다? 오 이하의 자연수다. 이렇게 쓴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벤다이어그램 있거든요. 자, 이건 뭐냐? 그림입니다. 그림. 주머니. 집합이잖아. 모여있다 라고 해서요. 자, 이 집합을 뭐 예를 들면 A 집합이라 합시다. 이렇게 했다면 A 집합 이렇게 주머니를 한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는 그냥 편하게 쓰고 싶은 위치에다가 안쪽에다 쓰기만 하면 돼. 오케이. 다른 원소 들어가면 되겠어요? 절대 안 됩니다. 딱 이 다섯 개만 여기 안에다가 쓰면 된다. 간단하지? 세 개. 딱. 자, 유한집합이 뭡니까? 유한. 유한이 뭐지? 한계가 정해져 있는 거죠. 유, 있을 유자잖아. 그지? 그래서 한계가 정해져 있다. 제한이 되어 있다. 이 말은 원소의 개수가 제한적으로 나온 집합들을 우리는 유한집합이라 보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밑줄 하자. 원소가 유한개인 집합. 오케이? 자, 그럼 쉽지? 무한집합은 당연히 뭐다? 무한집합 뭐겠습니까? 원소가 무한개인. 자, 무한개인 집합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공집합이 있어요. 공집합 별표. 특히 공집합은 네모 표시도 한번 해주십시오. 공집합이 되게 중요합니다. 음. 자, 이제 처음 볼 때 친구들이 이래. 공집합 공, 빵, 제로. 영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 자, 집합에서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영은요, 뭐예요? 수학에서 영은 뭐야?
정수예요. 정수영이에요. 정수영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빵이다, 없다, 이 뜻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공자는 숫자에서 말하는 영, 공, 막 빵 이 말이 아니라 한자 빌공자예요. 빌공자예요. 한자로. 어, 수학은 항상 단어가 한자가 대부분입니다. 어, 순수 우리말보다는 한자가 대부분인데 빌공자라는 말은 집합이 어쨌다. 비어있단 얘기야. 비어있는 집합이란 말은 원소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친구들이 영이 원소인 집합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 맨 초반에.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거는 원소가 없는 집합이다. 어. 자, 그럼 옆에다 뭐라 써야 되겠어? 이것이 아니다. 어, 이렇게 영 하나 원소가 있는 집합이 아니다. 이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뭐 공집합의 표현이 있습니다. 기호가. 자, 이게 아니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됩니까? 자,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어있다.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이겁니다. 이게 공집합 기호예요. 아시겠죠? 중요합니다. 공집합 기호. 자, 그러면 밑에 삼 번도 일단 볼게요. 자, 유한집합의 원소 개수 표현 방법이야. 자, 무한집합은 원소 개수를 표현할 수 있나요? 표현할 수 없어요. 한정이 안 돼 있잖아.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절대 개수를 못 써요. 그러면 개수를 셀 수 있는 얘네들은 앞으로 어떻게 표현할 겁니까? 자, 예를 들어 A집합의 원소 개수를 쓰고 싶어요. 자, 개수를 쓰고 싶어요. 그럼 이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표현은 넘버링이야. 자, 이게 뭐야? 개수잖아. 그지? 개수를 센다. 누구의 개수? A집합의 개수를 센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만약에 A집합 원소가 아까처럼 오 이하의 자연수다. 그럼 원소 몇 개예요? 다섯 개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됐죠? 개수 표현은 이렇게 씁니다. 알겠죠? 그걸 구하시오 하면 그냥 오, 뭐 다섯 개면 오, 열 개면 십 이런 식으로 쓰면 돼. 음. 그래서 이 표현이 원소 개수 표현이다. 공집합은 유한집합일까요? 무한집합일까요? 그치? 이게 반반이야. 무한일 것 같기도 하고 유한일 것 같기도 하단 말이야. 어 근데 또 생각해보면 공집합 아무것도 없으니까 개수를 못 세잖아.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이게 무한집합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개수를 못 세는 게 아니야. 자, 이렇게 생각해야지. 개수는 무조건 몇 개야? 원소 개수가, 공집합은. 영 개죠, 영 개. 영 개라는 건 지금 내가 셀 수 있었단 얘기야. 그러니까 영 개라고 판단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원소 개수가 아무것도 없다라고 판단이 되죠. 그지? 못 세는 게 아니잖아. 그지? 영 개이기 때문에 공집합은 무슨 집합으로 들어간다? 유한집합으로 들어갑니다. 영 개다. 어, 한계가 있다. 제한적이다. 그래서 옆에다가 빨간색으로 한번 써주세요. 공집합 옆에 뭐라고 쓰자? 얘는 뭐다? 유한집합입니다.
어, 왜? Y. Y라고 하면 뭐 하면 돼? 개수가, 원소 개수가 몇 개니까? 영 개니까. 응. 원소 개수가 영 개라고 내가 개수를 판단했잖아. 이렇게. 응. 그러면 봅시다. 자, 유한집합은 원소 표현을 다 집합, 원소 개수 표현할 수 있다 했죠. 그래서 그 밑에 설명에 있던 방금 공집합, 걔네들 얘기를 해보겠다는 거야. 헷갈리는 애들 대표적인 세 가지입니다. 요게 있고요. 요렇게 생긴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소 개수를 다 물어봤어. 자, 이것도 집합이죠. 공집합도 집합이고 유한집합이잖아. 얘도 원소 개수 표현이 돼야 된다고. 자, 이거 몇 개라고 합니까? 방금 영 개라고 했잖아. 그래서 얘는 영이에요. 원소 개수 영 개다. 자, 그러면 얘는 뭘까 한 거지. 자, 선생님 공집합인데 어떻게 집합기호가 또 붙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기호랑 똑같이 생긴 애가 원소로 작용이 된 거야. 그러니까 공집합이다가 아니라 모양이 이렇게 생긴 원소가 하나 들어간 거야. 지금 우리가 계속 숫자만 봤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이런 것만 봤는데 원소는요, 다양해요. A, B, C, D, E도 원소가 될 수 있고, 뭐 김수승, 박서연 이런 것들도 다 원소가 될 수 있어. 원소 이름 네이밍은 다양해. 그럼 얘도 지금 그거야. 공집합 기호를 원소 모양으로 갖고 있는 거지. 어떤 원소가. 그지? 그럼 얘는 집합인데 얘는 원소 개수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지금 이거 원소 몇 개짜리예요? 기호 안에 딱 하나 있는 거잖아. 얘는 몇 개다? 한 개란 얘기라고. 그러니까 얘랑 지금 이 기호는요, 의미가 달라요. 얘는 공집합이라는 뜻의 진짜 공집합 그 의미를 갖는 기호고, 얘는 공집합의 뜻이 소멸된 그냥 모양이 똑같이 생긴 원소 하나짜리인 거야. 원소 하나짜리가 집합기호에 들어간 거라고. 집합기호 안에 있는 순간 공집합의 의미가 소실됩니다. 얘네들이. 그냥 모양새만 저렇게 생긴 거야. 원소 개수 몇 개일까요? 얘도 지금 집합기호 안에 누구만 있어? 영 하나만 있잖아. 그럼 원소 개수 몇 개야? 한 개. 이렇게 보는 거라. 오케이? 음. 구분을 잘해줘야 돼. 특히 누구? 얘. 어, 많이 헷갈린다고. 어. 이게 공집합이라고 보면 안 됩니다. 집합기호 속에 들어가는 순간 의미가 소실된다. 오케이? 자, 여기에 밑줄을 하고요. 이거 뭐지? 작은. 이거 뭐야? 형?
What? 형, 용, 사. 형용사잖아. 키가 작은, 예쁜, 멋있는 이런 거 있잖아. 뭐 큰. 전부 다 통용, 형용사죠. 얘가 다. 그러면 형용사는 애매하지 않아? 개인적인 주관적인 입장 아닙니까? 키가 작다고 했는데 선생님 입장에선 나보다 작은 애들이 키가 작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어 다른 친구들 입장에서는 백팔십짜리 남자애가 나보다 작으면 다 작은 애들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럼 기준이 어때요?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가면 형용사가 들어가면 웬만하면 거의 다 거의 다 집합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요. 오케이? 웬만하면 거의 다 아니다. 그럼 이 번도 보자. 예쁜. 문제 있지? 음, 이거 나쁜 거야. 자, 이걸로 옳은 거를 고를 건데, 자, 여기서 잠시 주의할 게 있어요. 양의 배수 이런 표현이 이제 들어오거든요. 자, 약수를 할 때도 아까 예시 들었을 때 뭐 양의 약수 이런 얘기 했잖아. 자, 여기서 고등학교 때 아주 자세하게 말은 하진 않지만 사실 대학교 가면 좀 제대로 말을 해주거든요. 그 정수론을 배우게 되면, 물론 배울 일은 없지만 수학과를 가지 않는다면, 음. 자, 그 정수론을 들어가게 되면 약수 배수에 대해서, 정수잖아. 정수에 대해서 다시 배우게 되는데, 어, 약수와 배수는요, 원래 플러스만 갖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플러스 전부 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오의 배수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 뭐 마이너스 삼십 이런 것도 전부 다 배수예요. 근데 우리가 중학교 때는 그렇게 안 배웠잖아. 그냥 무조건 플러스 값들만 가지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확실하게 이제 구분을 어느 정도 지어는 줘야 되는데 너무 또 자세하게 파고들면 머리가 아프니까, 대학 수준이니까 그냥 이런 단어만 넣고 얘들아 양수로 얘기해라 이 정도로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더 물어보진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양의 약수, 양의 배수라고 하면 그냥 편하게 중학교 때 한 것처럼 그냥 아 오십, 십오, 이십 이거 말하구나 요렇게만 생각하면 된다고. 이해됐죠? 근데 나중에 조건제시법을 써라 라고 했을 때 양의라든지 음의를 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부분이에요. 점수가. 그래서 그때는 꼭 넣어야 된다. 그 단답형으로 쓸 때는. 그래서 이 단어를 집합을 할 때는 좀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다른 때는 상관이 없는데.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사는, 아, 자, 이 집합의 이름이 A래요. 자, 사는 A의 원소입니까? 아니죠. 어, 아니거든. 이래야 되거든. 자, 일 번은 맞는 말입니다. 일 번 이렇게 나왔잖아요. 맞는 말이라고. 자, 그 다음에 오는 A의 원소입니까? 원소죠. 그럼 이거 맞는 말이네? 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는 원소입니까? 원소가 아닌데 얘는 지금 맞다고 돼 있네? 그지? 그럼 삼 번이 일단 옳지 않은 겁니다. 쟤는 낫이 없잖아. 그지? 자, 사 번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왜? 아니다 라고 해놨잖아. 이건 맞는 말이라고. 자, 오 번. 삼십은 맞습니까? 맞아요. 어, 답은 몇 번? 삼 번이다. 요렇게. 조건을 제시할 때. 약수. 그치. 그게 제일 좀 간단하겠지. 십의 무슨 약수? 양의 약수. 양의를 꼭 쓰라는 얘기야. 집합을 할 때는. 그럼 얘는 표현이 어떻게 됩니까? X bar X는 십의 양의 약수. 이렇게 쓰면 돼. 음. 오케이. 자, 그럼 삼, 육, 구, 십이, 점점점점점 이렇게도 나와 있거든요. 이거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야? 무한이죠. 이렇게 점점점이란 건 끝없이 간다는 거죠. 그럼 앞에 네 개 특징이 어떻습니까? 삼의 양의 배수네. 어, 그래서 얘는 뭐라 한다? X bar X는 삼의 양의 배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은 어때요? 삼으로 나누었을 때, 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어떻대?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래. 자, 이거 좀 조심해야죠. 이게 무슨 말이지 할 수도 있어. 자, 삼으로 나눴어요. 나머지가 일이에요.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누구부터 나와? 나머지가 일이라 했으니까 일씩 더한 애들이 생각이 나겠지? 그럼 아, 삼의 배수가 삼, 육, 구, 십이니까 거기다 일씩 붙인 사, 뭐 칠, 십 이런 식으로 나오겠구나 해서 사, 칠, 십 이런 식으로 땡땡땡땡 하고 쓰는 친구들이 있다. 틀려요. 뭐가 빠졌을까? 나눴을 때 몫이 일 말고 더 작은 경우 있죠. 누구? 영인 경우가 있어. 몫이 영인 경우는 그러면 그때는 값이 얼마였단 얘기야? 일에서 삼을 나눴단 얘기죠. 그럼 나머지가 일 나오니까. 그래서 누굴 꼭 넣어야 된다? 일을 꼭 넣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일 빼면 안 됩니다. 몫이 영인 경우를 빼먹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깜빡하고 문제 풀다가. 이거 꼭 써야 된다. 음. 자, 영, 일, 이라고 있어요. 영, 일, 이. 자, B는, 집합 B는 X 더하기 Y가 원소입니다. 이 말이에요. X 더하기 Y를 한 게 무조건 원소인데 X는 뭐고 Y는 뭐냐? 둘 다 어디서 나왔다? A의 원소입니다.
라고 나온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A 원소는 지금 뭐 있어요? 영, 일, 이가 있죠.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후보가 영, 일, 이 세 가지인 거야. 그럼 Y 원소가 될 수 있는 것도 누구겠어? 영, 일, 이인 거죠? 그러면 영, 일, 이, 영, 일, 이끼리 뭐 한 거야? 더하기를 해서 나오는 결과들의 모든 모임을 B집합이라 하자. 이 말이야. 그러면 할 수 있는 짝을 다 해봐야죠. 근데 이거 안에 하나라도 안 빠지고 바로바로 싹 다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표죠. 영, 일, 이, 영, 일, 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X, Y를. 자, 그러면 얘는 더하기잖아? 더하기를 하면 돼, 이제. 가로 세로로. 자, 그럼 영 더하기 영은 영. 영 더하기 일은 일. 영 더하기 이는 이. 자, 이번엔 일. 일, 이, 삼, 이, 삼, 사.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애들은 지금 하나도 빠짐없이 나온 거야, 후보가. 그럼 얘네들 중에 중복된 거는 한 번만 써야 되죠. 집합이라는 건. 그래서 다 꺼내보면 어떻게 돼? 영, 일, 이, 삼, 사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소는 총 다섯 개짜리. 이렇게 보면 돼. 자, 그러면 이번에는 C집합이래요. 자, C는 어떻게 생긴 거냐? X 곱하기 Y인 겁니다. 자, X, Y 둘 다 어디서 나왔대요? 이번에도 A집합에서 나왔다고 해요. 자, 그럼 봅시다. 이것도 뭐야? 하나도 빠짐없이 쓰려면 표로 쫙 써야 돼. 그럼 표로 쫙 쓰겠습니다. 자, 이번엔 곱이야. 자, 그럼 곱하면 어떻게 돼? 영, 영, 영. 그 다음 영, 일, 이, 영, 이, 사. 어, 이건 집합이 어때요? 그렇지. 영, 일, 이, 사. 이렇게 네 개만 나온다고. 이해됐죠? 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요렇게. 음, 더할 때는 하나씩 다 더해보고 곱할 때는 하나씩 다 곱하시면 됩니다. 이거 무한입니까? 유한입니까? 유한? 자, 이거는 유한입니다. 자, 왜? N값이 정해져 있어요. 일, 이, 삼, 사만 넣어요. 그 이후로 쭉 넣는 게 아니라 일, 이, 삼, 사 네 개만 넣어요. 어디다가? 여기다가. 그럼 여기다 넣어내, 넣으면 나오는 결과값들이 전부 다 X란 얘기잖아. 그 X들의 모임인 거잖아. 그래서 얘를 써보면 일 넣으면 삼, 이 넣으면 육, 삼 넣으면 구, 사 넣으면 십이. 딱 이렇게 원소 네 개만 나온다고. 그래서 얘는 뭐다? 유한집합이다. 이 말이야. 원소가 네 개다. 자, 그러면 이 번입니다.
자, 얘들아, 이거 원소 나열로 생각해 봅시다. 어때요? 원소가 뭐 있을까? 구보다 큰 한 자릿수가 일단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있지도 않는데 홀수를 어떻게 찾아? 이 말은 원소가 있다, 없다? 없다란 얘기예요. 그럼 얘는 나열할 원소가 없으니까 공집합인 거예요. 자, 공집합은 유한집합이다, 무한집합이다? 유한이라고 했습니다. 왜? 원소 빵개라고 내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유한집합입니다. 자, X bar X는 여기인 기약분수입니다. 어때? 엄청 많겠죠? 기억나요? 정수와 정수 사이에는 엄청나게 수많은 분수들이 모여 있어요. 그럼 기약분수도 그만큼 무한대로 있겠지, 그 안에. 다 세지도 못하겠지. 그지? 엄청 촘촘촘촘 다 있잖아. 얘는 안 봐도 뻔하지. 무한입니다. 정수와 정수 사이에는 유리수가 무한개가 있다. 수없이 많은 유리수들이 있다. 그럼 기약분수도 무한이다. 자, 세 자리 자연수는 어때? 유한일까요? 무한일까요? 자, 이걸 쉽게 무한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음, 많잖아. 많으니까. 그런데 한계가 있죠. 세 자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백부터 구백구십구까지야. 개수 정해져 있잖아. 백부터 구백구십구. 몇 개야? 갑자기 머리 아파? 구백 개, 구백 개. 오케이? 백부터 구백구십구까지잖아. 그럼 구백구십구에서 백 빼면 팔백구십구. 거기다가 일 더하니까 얼마야? 구백 개. 오케이? 구백 개예요. 구백 개. 원소 개수가. 아, 그럼 이거 뭐다? 유한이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니, 다섯 번째. 오, 이거 중요해. 이게 얘들아, 나중에 가서 엄청 자주 나올 겁니다. 이 차 부등식으로 들어간 애가 엄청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나온 게 나중에 정말 많이 나오는 집합 조건 제시법의 형태일 겁니다. 문제에서. 자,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게 원소니까요, 일단. 그럼 얘 원소 요거 범위 보자. 자, 이 차 부등식 해 어떻게 구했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했어요. 그러면 해가 이하고 이죠. 이거 사이값이야, 양팔이야? 사이값이라 했죠? 이쪽으로 벌어지면 사이값이라 했다고. 그래서 이거야. 그럼 이 말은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 x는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무슨 수?
유리수. 자, 유리수가 엄청 많지 않을까? 정수 사이에는 유리수가 무한히 있다 했죠, 제가? 그래서 뭐야? 얘도 무한집합입니다. 이해됐나요? 음. 자, 이겁니다. 자, 원소 개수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개죠. 영 하나짜리. 자, 얘는 몇 개? 영 개. 공집합의 원소는 영 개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한 개예요. 의미가 소실된 그냥 기호 하나짜리 집합이다. 자, 얘는 몇 개? 두 개. 그럼 답 얼마겠습니까? 네 개가 나와야지. 삼은 아니다. 그래서 얘는 틀린 겁니다. 오케이? 아주 중요하다.